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홍합을 주재료로 해가지고 어, 한국식 해산물 빠에야 맛있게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재료는 영상을 참고하시고 어, 제가 필수 재료는 어, 빨간색으로 표기를 해놨습니다. 어, 필수 재료는 꼭 들어가야 그래도 맛있는 빠에야 만들 수 있습니다. 어, 순서도 영상을 참고하시고 어, 저는 오늘 어, 빠에야 전용 팬을 사용하는데 어, 집에 있는 어, 프라이팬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또 홍합 손질이 가장 중요한데 어, 번거롭더라도 한 줌씩 어, 직접 냄새로 어, 상한 거 골라내셔야 됩니다. 어, 하나라도 상한 거 들어가면 어, 빠에야 전부 망쳐버립니다. 어, 요즘 홍합은 거의 일 차로 어, 세척이 돼서 오기 때문에 어, 흐르는 물에 어, 손으로 비벼서 겉에 있는 이물질만 살짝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어, 홍합 삶으실 때 어, 물의 양은 홍합 양의 한 삼분의 일 정도만 넣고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끓이시면 됩니다. 어, 그래도 홍합에서 어, 맛있는 육수 많이 나옵니다. 어, 냉동새우는 한 삼 퍼센트 소금물에 어, 그냥 해동해가지고 어, 등에 이쑤시개 넣어서 이런 식으로 그냥 내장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어, 칵테일 새우도 괜찮은데 칵테일 새우보다는 어, 요 냉동새우가 훨씬 맛있습니다. 생새우면 더욱 좋고요. 어, 올리브유 없으시면은 어, 그냥 일반 식용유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 토마토도 많이 넣으시면 맛있습니다. 어, 방울토마토도 괜찮고 일반 토마토 사용하시면 되는데 어, 잘 익은 거로, 잘 익은 거로 사용하세요.
어, 저는 오늘 샤프란을 좀 넣어서 만드는데, 어, 샤프란 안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샤프란 엄청 비쌉니다. 일 그램에 대략 한 이만 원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넣은 게 한 일 그램 된 것 같은데요. 아, 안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토마토하고 고춧가루로, 어, 색깔 충분하게 나옵니다. 어, 정통 빠에야는 원래 그냥 생쌀 넣고 하는데, 어, 그냥 찬밥이나, 어, 햇반 있으면 햇반 가져와세요. 어, 그리고 저는, 어, 개인적으로 잡곡밥, 잡곡밥 넣어서 하는 걸 좋아합니다. 어, 생쌀로 하면 시간 엄청 걸립니다. 그냥 찬밥, 어, 햇반 뭐 이런 거로 하세요. 어, 홍합 위에, 어, 밥 조금씩 올려서, 어, 볶아주세요. 그래야 나중에 드실 때, 어, 맛있습니다. 어, 썰어놓은 오징어는, 어, 지금 타이밍에 넣어주시는 게 제일 맛있습니다. 너무 일찍 넣지 마세요. 어, 바닥이 약간 탄 듯하게, 어, 누룽지 생겨야 정말 맛있는 빠에야입니다. 어, 타지 않게 조심해서 약간 탄 듯하게, 어, 불 조절 해가시면서 하세요.
어, 이런 식으로, 어, 누룽지 좀 생기는 게 정말 맛있습니다. 어, 이거 그릇에, 어, 담아내지 말고 그냥 프라이팬째 통째로 식탁 위에 올려놓고, 어, 밑에 누룽지 박박 긁어가면서 한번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맛있어요. 어, 이 정도 만드시면은 굳이, 어, 빠에야 전문점 안 가셔도 됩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이 정도면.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구독, 좋아요는 사랑인 거 아시죠? 감사합니다.